다이어트 팔십육 일차 아침에 유산균 먹어주고 공복유산소 삼십 분 해주고 왔어요. 점심에 고단백 소면 파스타 쿠커로 전자레인지 구 분 돌려주고 두부랑 두유, 땅콩 파우더, 소금 넣고 믹서기로 갈아서 콩물 만들어줬어요. 파스타 쿠커로 소면도 엄청 잘 익더라고요. 너무 편해요. 잘 삶아진 소면에 콩물 부어주고 깨토핑 살짝 올려주면 콩국수 완성입니다. 여름이 가고 있긴 하지만 콩국수 해먹으려고 이 믹서기를 샀거든요. 근데 콩물이 너무 맛있고 집에서 충분히 해먹을만 하더라고요. 콩물을 사 먹자니 혼자 먹기에 양이 많고 유통기한은 짧더라고요. 그래서 두부랑 두유로 만들어 본 건데 대만족입니다. 저녁은 오늘도 샐러드 파스타예요. 요즘 정체기인지 몸무게가 쉽게 안 줄어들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. 오래 지속하면 빠질 거라는 걸 잘 아는데도 마음이 조급하기만 하네요. 이렇게 잘 먹고 식단하는데 걱정 없이 쭉쭉 빠지기를 바라면 너무 양심이 없는 거겠죠? 계속 건강하게 잘 빼볼게요. 오늘 하루도 다이어트 끝! 내일도 함께해요.